천안은 역세권 입지보다 교육 입지가 더 중요하다? 완전히 틀린 이야기입니다. 정확한 팩트체크 알려드립니다. 천안시는 서울 지하철 일 호선이 남북으로 지나가는 지방도시 중 몇 안 되는 서울 지하철 인프라를 이용 가능한 도시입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천안에서 역세권은 좋은 주거 입지로 시민들에게 선호받지 못했습니다. 불당동, 성성동, 청수동 등 천안의 주요 입지는 역세권과 무관하게 성장해왔습니다. 이 지역들의 공통점은 자녀교육, 우수한 학교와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고 생활 인프라가 충분히 형성될 수 있는 입지에 천안은 도시가 발전해왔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는 놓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. 천안은 신도시가 건설되면서 새로운 역이 들어서고 그렇게 역세권이 된 지역이 없었습니다. 이것이 중요한 팩트입니다. 천안에서는 역 주변은 전부 구도심으로 재개발, 재건축으로 형성된 주거지만 있을 뿐입니다. 신도시를 건설하고 그 신도시 주민이 이용할 수 있는 새로운 지하철역을 건설한 예시를 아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아산의 탕정한들 물빛 도시와 탕정역입니다. 이제까지는 천안에서 그런 역세권 입지가 없었을 뿐입니다. 하지만 이제 천안에도 그런 역세권 입지가 생깁니다. 바로 성성 아이파크시티와 부성역입니다. 도시의 발전은 데이터가 모든 것을 말해줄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천안의 최초의 신도시 역세권의 시도라고 봐야 합니다. 새로운 신도시, 새로운 역세권. 앞으로 오 년 후 과연 아산 탕정한들 물빛도시처럼 천안에서 새로운 주거 일 급지가 탄생할지 기대해봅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